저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자유롭게 숨을 쉬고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을 말하고 원하는 곳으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어떤 처벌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말이죠. 하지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저는 그 자유를 막는 사람이었습니다. 한겨울밤 영하 20도가 넘는 추위 속에서 저는 압록강변을 순찰하고 있었습니다. 손에 든 총은 얼어붙을 듯 차갑고 강 건너편 중국 마을의 불빛만이 어둠 속에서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때 강 위에서 희미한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누군가 얼음 위를 조심스럽게 건너고 있었죠. 저는 총을 겨눴습니다. 그것이 제 임무였으니까요. 서지 않으면 쏜다. 제가 외쳤을 때 그 사람이 돌아봤습니다. 달빛 아래 보인 건 저보다 어려 보이는 앳된 얼굴이었어요. 제 손가락이 방아쇠에 걸렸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도 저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걸. 저는 국경을 지키는 군인이었습니다. 조국을 배신하고 월경하려는 자들을 막는 것이 제 의무였죠. 하지만 매일 밤 강변에서 목격한 것들은 제가 배워온 모든 것을 뒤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저 자신도 그 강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제가 막아야 했던 그 길을 따라서 말이죠. 이 믿기 힘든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진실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그 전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국경을 지키던 군인이 어떻게 국경을 넘는 탈북자가 되었는지 그 모든 과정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20대 초반에 국경경비대에 배치되었습니다. 함경북도 무산군 압록강이 흐르는 그곳이 제 근무지였죠. 많은 청년들이 평양 근무를 꿈꿀 때 저는 오히려 이곳 배치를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조국의 최전방에서 국경을 지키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혁명 전사의 임무라고 배웠으니까요. 새벽 5시 기상 나팔 소리와 함께 하루가 시작됩니다. 얼음장처럼 찬 세면장에서 얼굴을 씻고 낡은 군복을 입었어요. 아침 배식은 강냉이 죽 한 그릇이 전부였습니다. 배가 고팠지만 그것이 당연한 줄 알았어요. 온 나라가 다 그렇게 살고 있었으니까요. 오전에는 사상 교육이 있었습니다. 막사 안 초상화 앞에서 우리는 매일 같은 말들을 반복했죠. 위대한 수령님의 은덕, 미제놈들의 야여, 조국 통일의 그날까지. 저는 그 말들을 의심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의심한다는 것 자체가 반역이라고 배웠으니까요. 오후가 되면 실전 훈련이 시작됩니다. 국경 순찰 요령, 탈북자 체포 훈련, 총기 사격 연습. 중대장 동무는 늘 강조했습니다. 월경자들은 조국을 배신한 반역자들이다. 그들을 막는 것이 우리의 신성한 임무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것이 정의라고 옳은 일이라고 믿었습니다. 밤 근무가 가장 힘들었습니다. 영하의 추위 속에서 강변을 따라 걷는 시간들. 손전등 하나에 의지해 어둠을 밝히며 불법 월경자가 없는지 감시했죠. 강 건너 중국 마을의 불빛들이 보였습니다. 그곳은 밝았어요. 우리 쪽은 어둠뿐인데 말이죠. 제 옆에서 같이 근무하던 철수 동무가 있었습니다.
저보다 한 살 많은 선임이었죠. 어느 날 밤 순찰 중에 그가 조용히 물었어요. 야, 너 중국이 우리보다 가난하다는 말 믿냐? 저는 깜짝 놀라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그런 질문 자체가 위험했거든요. 동무, 그런 소리 하지 마. 누가 들으면 어쩌려고. 철수 동무는 씁쓸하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서 철수 동무의 질문이 맴돌았어요. 정말 중국이 우리보다 가난할까? 하지만 저는 그 생각을 머리에서 떨쳐냈습니다. 의심하면 안 된다고, 체제를 믿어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다짐했죠. 당시 저는 체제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의심할 수 없었습니다. 그것이 제가 배운 전부였고 제가 아는 세상의 전부였으니까요. 하지만 그 작은 균열은 이미 제 마음속 어딘가에 생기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그 일은 제가 복무한 지 1년쯤 지났을 때 일어났습니다. 한겨울 이른 새벽 긴급 소집 명령이 떨어졌어요. 월경자 발견, 전 병력 강변으로 집결하라. 우리는 황급히 총을 들고 뛰어갔습니다. 강변에 도착했을 때 이미 다른 초소병사들이 3명을 붙잡아 놓고 있었어요. 한 중년 남자와 여자, 그리고 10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였습니다. 얼음장 같은 강물에 젖은 그들은 덜덜 떨고 있었죠. 아이는 울고 있었고 엄마로 보이는 여자는 아이를 품에 꼭 안고 있었습니다. 이 반역자들, 중대장이 소리쳤어요. 조국을 배신하고 어디로 가려 했느냐. 남자는 무릎을 꿇으며 애원했습니다. 동무, 우리는 그저 먹을 것을 찾으러. 아이가 너무 배가 고파서. 저는 그 아이의 얼굴을 봤습니다. 앙상하게 마른 얼굴, 공포에 질린 눈빛. 제 어린 동생과 비슷한 나이였어요. 그 순간 머릿속에서 뭔가가 번쩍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반역자가 아니라 그냥 배고픈 사람들 아닌가? 그들은 곧바로 보위부로 넘겨졌습니다. 며칠 후 우리는 강제로 공개 재판에 동원되었죠. 군 집결지에 주민들과 군인들이 모였고 그 가족이 끌려 나왔습니다. 죄목은 조국 반역죄 및 불법 월경 기도. 아이는 그 자리에 없었어요. 어디로 보내졌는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남자에게는 노동교화형 15년, 여자에게는 10년이었죠. 재판관은 우렁차게 외쳤습니다. 이것이 조국을 배신한 자들의 말로다. 사람들은 박수를 쳤어요. 저도 박수를 쳐야 했습니다. 하지만 제 손은 떨리고 있었어요. 그날 밤 철수 동무가 막사 구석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뭐라는 거냐? 저 사람들은 그냥 살려고 했을 뿐인데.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위로의 말을 해야 할지 아니면 그를 말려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 후로 저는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순찰을 돌 때마다 강 건너편의 불빛들이 다르게 보였어요. 저쪽은 정말 우리보다 가난할까? 왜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강을 건너려 할까? 어느 날 중국 쪽에서 바람을 타고 냄새가 났습니다. 고기 굽는 냄새였어요. 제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죠. 우리는 하루에 강냉이 죽 두 그릇으로 연명하고 있었는데 강 건너에서는 고기를 구워 먹고 있었습니다.
뭔가 잘못되었다. 그 생각이 처음으로 제 머릿속에 명확하게 떠올랐어요. 하지만 곧바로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만으로도 위험했거든요. 적발되면 저도 저 가족처럼 될 테니까요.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제가 배운 모든 것과 제가 보는 현실 사이에 거대한 틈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틈은 점점 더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진 건 철수 동무 때문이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몇 달 후 철수 동무가 갑자기 사라졌어요. 공식적으론 가족 방문 휴가라고 했지만 우리 모두 알고 있었죠. 보위부에 끌려간 거라는 걸. 일주일 후 중대장이 전체 집합을 시켰습니다. 철수는 사상이 불순하여 재교육을 받게 되었다. 너희는 동요하지 말고 혁명 정신으로 무장하라. 그게 전부였어요. 저와 매일 밤 함께 순찰 돌던 동무가 단 한마디 의심스러운 말을 했다는 이유로 사라진 겁니다. 그날 밤 저는 깨달았습니다. 다음은 제 차례일 거라고요. 저도 철수처럼 의심했으니까요. 저도 체제를 의심하기 시작했으니까요. 이대로 있다가는 저도 어느 날 갑자기 끌려갈 겁니다. 죽을 각오로 결심했습니다. 이곳에 남아서 서서히 죽느니 차라리 도망치다 죽는 게 낫다고 생각했어요. 적어도 시도는 해보자고요. 저는 경비대원이었기에 국경 지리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순찰 시간, 초소 위치, 감시 사각지대. 매일 밤 제가 지키던 그 정보들이 이제는 탈출 계획이 되었죠. 아이러니했어요. 제가 막아야 할 길을 제가 이용하게 된 거니까요. 하지만 혼자서는 불가능했습니다. 중국에 가서 어디로 가야 할지, 누구를 믿어야 할지 몰랐거든요. 그때 순찰 중에 만난 한 밀수꾼이 생각났어요. 그는 가끔 국경을 넘나들며 물건을 팔았는데 몇 번 눈 감아준 적이 있었죠. 위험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를 다시 찾아가는 것 자체가 제 정체를 드러내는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어요. 비번인 날, 저는 민간인 옷으로 갈아입고 그가 자주 나타나는 장마당 근처로 갔습니다. 당신 나 기억하오? 그가 저를 날카롭게 쳐다봤어요. 경비대 동무 아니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도와주시오. 나도 건너가야 하오. 그는 한참을 망설이더니 말했죠. 돈이 있어야 하오. 중국 돈 3,000위안. 3,000위안. 천문학적인 금액이었습니다. 저는 군인이었고 월급이라고 해봤자 거의 없다시피 했으니까요. 저는 집에 있던 어머니의 은가락지를 팔았어요. 할머니가 물려주신 거였죠. 어머니는 왜 파느냐고 물었지만 저는 부대에서 필요한 게 있어서라고 둘러댔습니다. 어머니를 속이는 게 너무 괴로웠어요. 하지만 진실을 말할 수 없었습니다. 만약 제가 탈북한다는 걸 아신다면 어머니와 가족들이 연좌제로 처벌받을 테니까요. 차라리 모르는 게 나았어요. 며칠 후 밀수꾼이 날짜를 알려줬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밤 11시. 상류 쪽 굽이진 곳에서 만나시오. 늦으면 기다리지 않소.
토요일까지 사흘이 남았습니다. 마지막 사흘. 저는 평소처럼 근무하고 평소처럼 생활했어요. 아무도 제 마음을 눈치채선 안 됐으니까요. 하지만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두려웠어요. 성공할지 잡힐지 총에 맞을지. 모든 가능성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이미 선택한 길이었고 이게 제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으니까요. 토요일이 왔습니다. 그날도 저는 평소처럼 근무를 섰어요. 오전 훈련, 오후 막사 정비, 저녁 배식. 모든 게 평범했지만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밤 10시 저는 막사에 누워 있었어요. 다른 병사들은 코를 골며 자고 있었죠. 10시 30분 저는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미리 준비해둔 민간인 옷으로 갈아입고 군복은 침대 밑에 숨겼어요. 군화 대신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막사 문을 열 때 손이 떨렸습니다. 밖은 칠흑같이 어두웠어요. 다행히 그날은 구름이 많아 달빛도 희미했죠. 저는 담장 그림자를 따라 조심스럽게 움직였습니다. 순찰 시간과 초소 위치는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어요. 부대를 빠져나오는데 10분이 걸렸습니다. 제 심장 소리가 들릴까 봐 두려웠어요. 하지만 아무도 없었죠. 저는 약속 장소를 향해 뛰기 시작했습니다. 강변 상류 굽이진 곳. 밀수꾼이 이미 와 있었어요. 그와 함께 두 명이 더 있었습니다. 중년 부부처럼 보였죠. 늦었소. 빨리 가야 하오. 그가 속삭였습니다. 우리는 강둑을 내려갔어요. 2월 말 강은 아직 얼어 있었지만 곳곳에 금이 가 있었습니다. 조심하시오. 중간쯤 가면 얼음이 약한 곳이 있소. 밀수꾼이 앞장섰고 우리는 뒤를 따랐습니다. 첫 발을 내디딜 때 얼음 밑에서 물 흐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발밑이 흔들리는 것 같았죠. 한 걸음 또 한 걸음. 저는 숨을 죽이며 걸었습니다. 뒤에서 여자가 작은 비명을 냈어요. 얼음이 갈라지는 소리가 났던 거죠. 조용히. 밀수꾼이 날카롭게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거기서 강 북쪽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우리를 향했어요. 제 부대 동료들이었습니다. 순찰조가 우리를 발견한 겁니다. 뛰시오. 밀수꾼이 소리쳤어요. 우리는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얼음 위에서 발이 미끄러졌지만 넘어질 수 없었어요. 뒤에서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탕, 탕. 총알이 얼음을 뚫는 소리가 들렸죠. 계속 뛰시오. 이제 거의 다 왔소. 중국 쪽 강둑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뒤를 돌아봤어요. 손전등 불빛들이 강 위로 쏟아져 나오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병력이 동원됐는지 모르겠더군요. 그때 제 이름이 들렸습니다.
김 병장, 김 병장 아니냐? 제 직속 상관의 목소리였어요. 그는 제가 도망친 걸 알아챈 겁니다. 김 병장, 돌아와. 지금 돌아오면 봐줄 수 있어. 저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돌아갈 수 없었어요. 돌아가면 죽는 거니까요. 제 다리는 계속 움직였습니다. 마침내 우리는 중국 쪽 강둑에 올랐어요. 얼음에서 땅으로, 북한에서 중국으로. 저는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뒤에서는 여전히 총소리가 들렸지만 그들은 더 이상 쫓아올 수 없었어요. 국경을 넘어갈 수는 없었으니까요. 빨리 가시오. 여기도 안전하지 않소. 밀수꾼이 재촉했습니다. 우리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북한을 등지고 알 수 없는 미래를 향해 걸어갔죠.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밀수꾼은 우리를 중국 연변 지역의 한 조선족 마을로 데려갔어요. 새벽 2시쯤 도착한 낡은 집, 그는 문을 두드렸고 나이든 조선족 아주머니가 문을 열었습니다. 또 왔네. 들어와. 그녀는 익숙한 듯 우리를 안으로 들였어요. 여기서 며칠 숨어 있어야 하오. 중국 공안들이 요즘 단속이 심하오. 밀수꾼이 말했습니다. 한국 가려면 또 돈이 필요하오. 1인당 10,000위안. 10,000위안. 저한테는 없는 돈이었어요. 어떻게 구하라는 거요? 일하면서 모으시오. 하지만 조심하시오. 신분증 없으면 언제든 잡혀갈 수 있소. 다음 날부터 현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불법 체류자였어요. 신분증도 합법적 지위도 없었죠. 밖에 나가는 것조차 두려웠습니다. 공안에 걸리면 바로 북한으로 송환되니까요. 송환되면 저를 기다리는 건 정치범 수용소 아니면 처형이었습니다. 아주머니는 저를 조선족 식당 주방에 소개해줬어요. 중국말 못해도 설거지는 할 수 있잖아. 저는 하루 12시간씩 주방에서 일했습니다. 월급은 1000위안. 정상 임금의 절반도 안 됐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일할 때마다 긴장했습니다. 식당 문이 열릴 때마다 공안이 아닐까 가슴이 철렁했죠. 어느 날 정말로 단속반이 왔어요. 신분증 검사. 저는 화장실로 뛰어 들어가 창문으로 빠져나왔습니다. 그날 밤 저는 굶주린 채로 공원 벤치에서 잤어요. 함께 강을 건넌 중년 부부와는 헤어졌습니다. 그들은 친척이 중국에 있다며 다른 곳으로 갔죠. 저는 혼자 남았어요. 아는 사람 하나 없는 이국 땅에서 말이죠. 중국어를 못하는 건 큰 약점이었습니다. 길을 물어볼 수도 도움을 청할 수도 없었어요. 가끔 조선족들은 도와줬지만 한족들은 달랐습니다. 또 북조선에서 온 거지? 그들 눈에 저는 그저 불쌍한 불법 체류자일 뿐이었어요. 두 달쯤 지났을 때 식당 주인이 저를 불렀습니다.
미안하지만 그만둬야겠어. 요즘 단속이 너무 심해서 우리도 위험해. 저는 일자리를 잃었어요. 아주머니 집으로 돌아갔지만 그녀도 난처해했습니다. 너 말고도 숨겨줄 사람이 많아. 계속 있으면 우리도 걸려. 절망적이었습니다. 돈은 3천 위안밖에 모이지 않았고 한국은 아직 멀었어요. 그때 다른 브로커가 나타났습니다. 한국 가고 싶지? 내가 도와줄 수 있어. 지금 당장 출발하면 나중에 돈 갚아도 돼. 의심스러웠어요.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이대로 있다간 굶어 죽거나 잡혀갈 테니까요. 어떻게 믿으라는 거요? 믿든 말든 내 맘이야. 나는 내일 출발하는데 자리가 하나 남았어. 그날 밤 저는 고민했습니다. 이 사람을 믿어야 할까? 아니면 사기일까? 혹시 저를 팔아넘기려는 건 아닐까? 북한 보위부에 넘기는 브로커도 있다는 소문을 들었거든요. 하지만 더 이상 중국에 있을 수 없었어요. 매일이 공포였고 언제 잡힐지 모르는 불안 속에서 살았습니다. 북한을 탈출했지만 자유는 없었어요. 저는 여전히 숨어 지내야 하는 도망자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결정했습니다. 그 브로커를 따라가기로요. 살기 위해선 또다시 위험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랐으니까요. 브로커는 저를 포함해 5명을 모았습니다. 모두 탈북자들이었어요. 우리는 새벽에 낡은 승합차에 올랐습니다. 절대 밖을 보지 마. 검문에 걸리면 모두 끝이야. 브로커가 경고했죠. 중국 내륙으로 들어갈수록 긴장은 커졌습니다. 검문소를 지날 때마다 우리는 짐칸에 숨었어요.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하는 좁은 공간에서 심장 소리만 들렸습니다. 한 번은 공안이 차를 세웠어요. 뭘 실었어? 브로커가 뭐라고 대답했지만 중국어를 못하는 저는 알아듣지 못했죠. 10분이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사흘 동안 차를 타고 이동했어요. 어디로 가는지도 몰랐습니다. 그저 브로커를 믿는 수밖에 없었죠. 그가 저희를 북한에 팔아넘기면 그걸로 끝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다른 선택은 없었어요. 윈난성 어딘가에서 우리는 다른 브로커에게 넘겨졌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내 관할이야. 새 브로커가 말했어요. 우리는 또 이동했습니다. 이번엔 버스였죠. 국경을 향해 가는 버스. 라오스로 들어가는 국경이었습니다. 너희는 관광객이야. 알겠지? 브로커가 가짜 중국 신분증을 나눠줬어요. 신문 받으면 중국어 못한다고 해. 그냥 고개만 끄덕여. 국경 검문소. 제 손이 떨렸습니다. 경비대원이 신분증을 확인했어요. 그는 저를 빤히 쳐다봤죠. 들켰나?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신분증을 돌려주며 손짓했어요. 통과된 겁니다. 라오스에 들어왔지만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브로커가 갑자기 태도를 바꿨어요. 여기까지 오는데 돈이 얼마나 들었는지 알아? 너희 각자 2만 위안씩 더 내야 해. 사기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낯선 나라 한가운데 있었어요.
도망칠 곳도 없었죠. 돈이 없어. 제가 말했습니다. 그럼 일해서 갚아. 한국 가기 전에 브로커는 우리를 한 공장에 팔아넘겼어요. 불법 노동자로 일하게 된 겁니다. 그곳에서 2달을 일했습니다. 하루 16시간씩 옷 만드는 공장에서요. 임금은 한 푼도 못 받았어요. 전부 브로커가 가져갔죠. 탈출하려 했던 동료 하나는 붙잡혀 맞았습니다. 우리는 또 다른 감옥에 갇힌 셈이었어요. 어느 날 공장에 화재가 났습니다. 혼란 속에서 저는 도망쳤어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지만 그곳에 남을 순 없었습니다. 라오스 거리를 헤매며 저는 한국 대사관을 찾으려 했어요. 영어로 Korea Embassy라고 쓴 종이를 들고 사람들에게 물어봤죠. 며칠을 굶으며 방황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무시했고 어떤 사람은 엉뚱한 곳을 가리켰어요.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차라리 여기서 죽는 게 낫겠다는 생각도 들었죠. 하지만 그때 한 조선족 아저씨를 만났습니다. 한국 대사관 찾아? 그가 한국어로 물었어요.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네, 제발 도와주십시오. 그는 저를 자기 차에 태웠어요. 내가 데려다 줄게. 나도 예전에 도움받았거든. 태국 방콕의 한국 대사관. 그 건물이 보였을 때 저는 무릎이 꺾였습니다. 거의 1년 만이었어요. 북한을 떠난 지 1년 만에 드디어 한국으로 갈 수 있는 문 앞에 도착한 겁니다. 대사관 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저는 말했습니다. 저는 북한에서 왔습니다. 대한민국으로 가고 싶습니다. 처음 한국 땅을 밟았을 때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본 환한 불빛들, 깨끗한 거리, 자유롭게 웃으며 걸어가는 사람들. 이게 정말 현실인가 싶었어요. 대사관에서 신원 확인을 받고 비행기를 타기까지 한 달이 걸렸습니다. 그동안 태국에서 기다리며 저는 매일 기도했어요. 제발 한국에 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비행기 안에서도 불안했습니다. 혹시 이게 꿈은 아닐까? 깨어나면 다시 북한 막사에 있는 건 아닐까 하고요. 하지만 꿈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정말로 자유로운 땅에 와 있었어요. 하나원에서 석 달을 보냈습니다. 그곳에서 자본주의 사회교육을 받았어요. 은행 사용법, 지하철 타는 법, 일자리 구하는 법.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북한에선 배급제였고 모든 게 통제됐었는데 여기선 제가 스스로 선택해야 했으니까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자유의 실감이었습니다. 편의점에 가서 제가 원하는 걸 살 수 있다는 것. 밤늦게 거리를 걸어도 단속반이 없다는 것. 인터넷으로 세계 어느 나라 뉴스든 볼 수 있다는 것. 김일성, 김정일을 비판해도 아무도 체포하러 오지 않는다는 것. 처음 마트에 갔을 때 울었습니다. 진열대에 빵이 고기가 과일이 가득했어요. 아무도 배급표를 요구하지 않았죠. 그냥 사면 되는 거였습니다. 북한에서 굶주렸던 기억들이 떠올랐어요. 강을 건너려다 잡힌 그 가족의 아이가 생각났습니다. 하나원을 나온 후 저는 서울에서 작은 원룸을 얻었어요. 지원금으로요. 처음 혼자 사는 집이었습니다.
제 이름으로 된 계약서, 제 방, 제 공간. 북한에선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일자리를 구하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학력도 낮고 한국 사회에 적응하는 것도 어려웠어요. 남한 사람들의 빠른 말투, 모르는 단어들, 다른 문화. 가끔 외로웠습니다. 고향 생각도 났고 어머니 생각도 났어요. 어머니는 제가 탈북한 걸 아셨을까요? 저 때문에 고생하시진 않으셨을까요? 그 생각을 하면 가슴이 아팠습니다. 언젠가 통일이 되면 어머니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여기선 제가 사람으로 살 수 있으니까요. 누군가를 감시하지 않아도 되고 감시당하지도 않아도 되니까요. 지금 저는 물류센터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정직한 노동이에요. 월급을 받을 때마다 신기합니다. 제가 일한 만큼 돈을 받는다는 게요. 저축도 하고 있어요. 언젠가 제 가게를 차리는 게 꿈입니다. 가끔 뉴스에서 북한 소식이 나오면 가슴이 아픕니다. 아직도 그곳엔 제가 알던 사람들이 있어요. 배고픔 속에서, 통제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요. 저처럼 국경을 지키는 젊은 군인들도 있을 겁니다. 그들도 언젠가 깨달을까요? 자신들이 지키는 게 정의가 아니라 감옥이라는 걸요. 저는 이제 압니다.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를요. 당연하게 여기면 안 되는 거라는 걸요. 여기 계신 여러분은 이 자유를 당연하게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세상 어딘가엔 이 자유를 위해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운이 좋았습니다. 살아남았고 자유를 얻었으니까요. 이제 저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유의 소중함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요.